가라 농구공! 우후! 너희는 나를 화나게 했어. 보여주지. 가라!
이
농구공의 이름을 잭슨이라고 지었어. 잭슨. 어! 아! 하지 말라고! 아! 어! 가라! 아, 가자. 아! 아, 이 개 같은 봐라. 무슨 한 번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만든 거 한 번에 부숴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어! 어! 짜증! 아! 어! 농구공 튀겨! 아! 가자. 개 멋있어. 세 개 겨우 모았어. 좀만 기다려줘. 세 개 모았어, 친구들. 가자, 이 개 같은 거! 그렇지, 그렇지! <laughs> 좋아, 얘들아. 개 멋있어! 오, 에비! 우후! <laughs> 시메트라 개 열심히 하네. 오! 한 마리라도. 약간 공이 두 개잖아? 그거 같구만. <laughs> 약간 검은색 하나 달려있고 공이 두 개인 걸 보니까 그게 생각나네. 오, 왔어, 왔어! 아! 잭슨! 힘내, 잭슨! 맞아, 넌 할 수 있어. 가자! 빠빠빠빠빠빠빠. <laughs> 나이스! 봐라. 이거 감히 이 광자포에 힘을 당해낼 수 있겠냐? <laughs> 아, 개이득. 뭐야? 뭐야? 잭슨한테 잭슨 잡았는데? 가자! 가자, 잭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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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! <laughs> 가라, 잭슨! 오, 뭐야, 농구공! 오케이, 쩔었고요. 가자, 노돌리! 가자! 노돌리 죽여! 그렇지! 그렇지! 슛! 그렇지! 그렇지! 아, 그렇지! 농구공! 그렇지! <laughs> 커브를 잘 털어야 돼요. 부딪히는 순간 다 터져요. 그렇죠. 겐지죠, 겐지. 겐지에게는 겐지는 이게 약입니다! 고역이야! <laughs> 아야, 잠깐만. 뭐냐? 공어 포기 약이지. 공어 포기! 우후! 오! 탈출했어. 공어 던집니다. 메이에게 가라, 잭슨! 우후!
<laughs> 당황했어요, 당황했어요. 슛! 슛! <laughs> 아, 나이스! 나이스! 우리 잭슨! 우리 아이들 <laughs> 가자고. 오, 가라! 가라 잭슨! 우후! <laughs> 가라 잭슨! 뭐야? 안돼! 가지마!
침입자 감지.
가자 가자 가자. 개멋있어 개멋있어 개멋있어. 우후! 우후! 죽어! <laughs> 말한 거죠. 우후! 제자다! 공허 공격해! <laughs> 아, 나이스. 슛! 가자! 가자 잭슨! <laughs> 아, 효과는 미미했다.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가라! 뭐 어디 갔어? 와! 오! 미친나무! 가자 잭슨! 모두 냅둬! 내가 처리한다. 공허 아! <laughs> 분수가 좋아! 가라 농구공! 우후! <laughs> 어디서 거기 있어? 맥크리 자식! 우후! <laughs> 이 자식! 그렇지. 아, 시미형 개웃기네. 인정. <laughs> 농구공 지나가는 거 봐. 베이비! <laughs> 오, 받아라! 잭슨! 아, 역시 농구공이야. 제발. 뭐야? <laughs> 하나 킬 게이드? 오, 가라! 잭슨! 잘했어. 고생했다. 자, 오늘의 미션 오버워치 여기까지고요. 이거 진짜 여러분 개 힘듭니다. 절대 하지 마세요. 이게 또 패치돼가지고 이게 길어져가지고 막 이런데 엄청 잘 부딪히거든요. 진짜 힘드니까 그래도 힘든 만큼 했을 때 재밌습니다. 그리고 우리 댓글, 의견, 구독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댓글 써주신 종유방님, 노리코님, 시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이거 이렇게 진짜 살짝만 이렇게 부딪혀 터지기 때문에 이렇게 <laughs> 진짜 멘탈 좋으시면 해도 됩니다. 뭐 이상 포기브였습니다. 포기브.